아, 모든 게 다 귀찮지만 잘 사는 애들도 있으니까 미장원 한번 열어야 되겠죠? 어, 애들이, 애들이 꽃잎을 너무 자꾸 떨궈서 집이 지저분해졌어요. 그래서 오늘은 각 잡고 모든 제라늄들 몸단장 한번 들어갑니다. 안녕하십니까. 전국의 재미새 여러분, 대빵재미새 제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웃고는 있지만 그다지 웃을 기분은 아니에요. <laughs> 웃고는 있지만 그다지 웃을 기분은 아니에요. 좀 전에 밑둥무름오네 하나를 발견했거든요. 그래서 곧 그 녀석 해체해야 합니다. 그래서 기분이 별로예요. 여튼 해체할 놈은 해체하고 잘 보니까 삽수는 건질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래도 대는 안 끊기겠구나 하고 있습니다. 리갈 제라늄들이 아직까지도 꽃을 피우고 있어요. 아마 이 꽃이 마지막이지 않을까 싶긴 한데 계속 꽃을 피웁니다. 제가 참 좋아하는 녀석인데 이 녀석의 이름이, 야, 너 이름표 어디 갔어? 너 이름표 어디 갔니? 어, 얘가, 어? 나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laughs> 하여튼 찾아보면 제 블로그에 있어요. 하여튼, 예, 요 녀석 이름이 생각이 안 나지만 제가 좋아하는 그 색깔의 리갈 제라늄입니다. 어디 보자. 꽃망울이 또 나오니? 예, 이제 멈추는 것 같아요. 이 꽃이 이제 마지막 꽃인 것 같고요. 여기까지 보고 나면 이제 내년에, 내년에 이제 꽃을, 아, 여기 꽃망울 또 있네. 이 녀석 도대체 언제까지 꽃을 피우려고 하지? 화분이 너무 가벼워요. 어, 물 좀 주고 돌려보내야 되겠어요. 음. 자, 물을 내가 어제 준 것 같은데 물을 참 많이 먹는구나. 자, 너는 여기로 가고. 자, 그 다음에 이 땅딸막한 녀석은 리먼, 러시아 제라늄 리먼첼로라고 합니다. 리먼첼로인데요. 이제 꽃이 거의 다 져가지고 꽃대 좀 잘라주려고 합니다. 어, 예쁜 꽃 잘 봤어요. 잘 봤으니까 이제 좀 쉬었다가 가을에 너는 꽃을 올려주면 좋겠다. 그리고 안에 좀 상태 좀 보자. 네가 너무 빼곡해가지고 내가 안에 목대 상태를 제대로 확인을 못했어. 어디 보자. 어, 요 잎은 하나 좀 따줄게. 목대를 너무 가리고 있네, 잎이.
이 녀석이 바깥에서 들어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직 노숙티를 못 벗었어요. 이 바깥에서 살, 살, 살면 제라늄이 땅땅하게 건강하게 보이긴 하지만 사실 좀 귀티는 없어지거든요. 애들이 좀 거칠어요. 어, 야생마 같아. 애들이 막 그 야생동물, 야생식물처럼 좀 거칠어요. 근데 이 녀석이 지금 그런 편이고, 이제 실내에 들어와서 나온 잎들은 이제 귀티나는, 어, 온실 속 화초 같은 그런 잎을 이제 드디어 내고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이렇게 잘라줬으면 됐어요. 리몬첼로 넌 여기 있도록 하고, 그리고 오늘 또 순찰을 돌다 보니까 난리가 났군요. 이 녀석 물음은구나 처음인데 제리코예요. 제리코. 팬시 제라늄 제리코인데요. 예, 여름에 팬시가 힘든 건 다 아시죠? 어, 여름에 팬시 뭐 나는 여름 때문에 팬시 두 번 다시 쳐다도 안 볼 것이다 막 이러는 분들이 생길 정도로 여름에 팬시 힘듭니다. 저는 팬시 제라늄을 그다지 좋아하진 않아요. 근데 이제 공부 삼아서 이 키우고 있는 제라늄이에요. 예전에 초보 때 이 제리코와 질 브라운 두 개를 들여가지고 제가 키웠는데, 질 브라운은 작년 여름에 해먹고 올 이제 유일하게 남은 저의 팬시 제라늄이 이 제리코이거든요. 근데 여름에는 에어컨을 켜줘도 어, 이 녀석이 뭐 이렇게 예쁘게 자라질 않아요. 그래서 하엽진 거나 좀 따주고 하려고 합니다. 제리코 얘도 꽃을 피우는데 꽃이 뭐 팬시 제라늄 뭐 꽃 보려고 키우는 건 아니잖아요. 어, 꽃은 그냥 다섯, 꽃잎 다섯 장짜리 혹꽃 그런 게 피더라고요. 근데 여기가 왜 끝순애가 또 아유 잿빛 곰팡이병 아마 이게 온 것 같아요. 빨리 발견 안 했으면 이것도 엎을 뻔했습니다. 자, 왜 한쪽으로 누웠니? 목대가 어, 좀 이렇게 좀 세워줄게. 그리고 이 녀석은 제가 햇수로 삼 년째 키우는 건데 제가 적심을 한 번도 안 했거든요. 적심을 한 번도 안 했는데 사이즈가 이 사이즈입니다. 그러니까 아마 거의 뭐 마이크로 미니어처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게 다 자란 거예요. 삼 년을 키운 사이즈가 지금 이거예요. 한 번도 적심한 적 없습니다. 무서워서 손도 못 댔습니다. 팬시 제라늄. <laughs> 무서워서 손도 못 댔는데 어, 처음으로 이번에 어, 얘 그래도 물어본 적은 한 번도 없었는데 왜 그랬을까? 내 새끼, 내 새끼 뭐가 마음에 안 들었어. 하여튼 그랬습니다. 음.
자, 그 다음 또 이분도 한번 좀 보려고 그래요. 이분은 그 악명 높기로 유명한 다이너스티 푸지입니다. 다이너스티 푸지, 중국 제라늄이죠. 다이너스티 다지를 키우시는 분들은 많을 거예요. 그런데 푸지는 생각보다 그렇게 흔하진 않습니다. 전 남들이 안 갖고 있고 흔하지 않으면 더 키워보고 싶은 거, 그런 욕구 있잖아요. 우리한테 어? 수집병이어가지고 그런 욕구가 있죠. 근데 요 푸지는 그 진짜 키워보신 분들이 다 인정할 정도로 까탈스럽기로 유명한 녀석입니다. 이 녀석을 그 옥상에 뒀다가 꽃대를 불어서 꽃을 두 송이 보고 나서 이제 제가 집으로 들였는데요. 방 안으로 들였는데 <coughs> 죽을 것 같이 하면서 죽진 않고, 어, 여기 끝숨 물음 왔다. 여기 물음 왔다. 어, 어우, 오늘 안 꺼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어, 오늘 안 꺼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예, 이쪽 목대는 지금 전부 상태가 안 좋고요. 어, 이거 과감하게 잘라줘야 되겠습니다. 이쪽 목대는 과감하게 좀, 어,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 목대만 살려놓고 봐야 되겠네요. 이쪽 목대는 완전히 맛이 갔네요. 자, 이제 V자에서 일자만 남았어요. 어, 됐어, 됐어, 됐어. 얘도 제가 거의 삼 년을 키운 애거든요. 삼 년을 키운 애인데, 그, 이 푸지가, 예, 까탈스러워서 꽃 보기도 힘들고, 그리고 삽목도 잘 안 되고요. 하여튼간에, 하여튼간에 이 녀석, 어, 되게 되게 그 까탈스러운 녀석입니다. 예, 꽃은 뭐, 꽃 보는 건 꽃망울을 맨날 물어요. 근데 꽃이 완개를, 완보를, 그, 만개를 잘 못해요. 잘 못해요. 근데 꽃이 또 피우, 꽃을 또 피우면, 어떻게 한두 송이 피우면 그 꽃이, 어, 그냥 어, 백 가지 제라늄 꽃 안에 갖다 놔도 어, 바로 알아차릴 수 있을 만큼 차별성과 아름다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그 다이너스티 푸지를 포기 못하고 키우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실 거예요. 저도 그렇습니다. 얘도 생긴 꼬라지는 이런데 지금 얘, 얘도 세 살이에요. 세 살. 오래된 제라늄입니다. 자, 그 다음에 제라늄 같이 생기지도 않은 걸 무슨 제라늄이라고 가져왔는데 원종 제라늄이에요. 원종 제라늄이고, 이 녀석은 아, 올 여름에 너무너무 잘 자라네요. 너무너무 잘 자라가지고 이파리를 좀 솎아줘야 될 것 같아. 솎아줘야지 얘가 좀 살 것 같아. 근데 주기적으로 솎아주고 있거든요. 주기적으로 솎아주는데도 이파리가 아우, 도대체 자람새가 어찌나 좋은지 꽃은 한 번도 안 보여주면서, 얘도 꽃이 핀대요. 근데 꽃은 한 번도 안 보여주고 이파리만 이렇게 죽자사자 맨날 올립니다. 어, 원종 제라늄을 왜 키우냐고요? <laughs> 꽃 좋아하는 사람이 꽃도 안 보여주는 걸 왜 키우냐고요? 그냥 우리 제라늄의 조상신이니까 그 기념하는 의미에서 몇 가지 원종 제라늄을 키웁니다. 근데 그 중에 꽃 제일 잘 보여주는 애는 시도이데스, 시도이데스 밖에 없고요. 어, 나머지 놈들은 꽃 보기가 진짜 하늘의 별 따기예요. 어, 내가 얘를 들인 게 얘도 햇수로 삼 년차, 들인 지가 삼 년차인 것 같은데 꽃 한 번도 본 적 없습니다. 어, 그냥 이 이상한 이파리만 계속 보고 있고, 얘를 언젠가 한 번은 뿌리 찍기를 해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개체를 늘려야 될 것 같은데, 개체를 늘려봤자 뭐 저한테 집만 되고 누가 이걸 키우겠다는 사람도 없을 것 같고, 그래서 사실 원종 제라늄들은 그냥 기념하는 의미에서 그냥 키우고 있어요. 기념하는 의미에서. 그리고 또 아프리카 식물 매니아들은 이런 잎 상태를 보고서 이게 좋아서 또 키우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얘를 제라늄이라고 찾으면 검색이 안 되고, 아프리카 뭐 구근식물, 아프리카 희귀식물 뭐 이런 걸로 찾으면 검색이 돼요. 저도 그렇게 해서 찾았거든요. 그리고 그 아프리카 식물 매니아들은 이렇게 펠라고늄이라고 부르지도 않고 페르라고늄 이렇게 쓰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검색이 잘 안 돼요. 근데 이 안에 진짜 여러분들 보시면 깜짝 놀랄 정도로 어, 보이시나요? 이런 구근이 있어요. 이런 구근이. 이거를 잘라가지고 아마 번식을 하는 것 같은데, 저는 굳이 번식할 이유도 없고 번식할 생각도 없습니다. 이 작년 여름에 방에서 죽다 살아나가지고, 아니 죽은 줄 알았죠. 죽어가지고 옥상에다 방치를 했는데 얘가 갑자기 살아난 거예요. 어, 자, 제라늄은 진짜 약한 것 같으면서도 강한 식물이야. 제가 두 달을 방치했는데 어느 날 보니까 여기에 새순이 올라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드렸어요. 다시 물 주고 드렸더니 얘가 이렇게 지금 잘 자라고 있는 겁니다. 정말 잎이 얼마나 빼곡빼곡한지, 아우, 좀 뜯어줘야지. 아유, 물도 엄청 먹어요. 잎이 이렇게 많다 보니까 물을 엄청나게 먹습니다. 얘 진짜. 잎 좀 솎아주고요. 음, 잎이 왜 노란색이 나오지? 너 영양분이 부족하니? 어, 비료를 좀 줄까? 어, 말을 해, 말을. 이제 삼 년을 살았으면 말도 좀 하고 그래야지. 이래야 되겠니? 어, 그렇지? 예, 말을 해요. 아우, 엄청나네, 안 해. 아유, 우리 그냥 조날 제라늄도 이렇게 막 손으로 막 뜯어내고 그럴 수 있었으면 좋겠다. 아유, 여름에 무서워가지고 눈치만 보고 있는데, 저거 전현들 저거 성질 낼까봐 무서워서 눈치만 보고 있는데 얘는 그냥 막 뜯어내도 그냥 살더라고요. 어, 생명력이, 원종들이 생명력이 진짜 강해. 예, 자연에서 자연스럽게 개량되어서 어, 살아남은 개체들이잖아요. 그러니까 확실히 생명력이 강해. 근데 우리가 키우는 놈들은, 이것들은 다 그 온실 속 화초여가지고 아주 성질머리들이 그냥 못돼 처먹었어요. 어, 그래, 이 정도 했으면 됐다. 또 다음 달에 또 다듬어 줄게. 기다려라. 자, 그리고 또 오세요. 아이고, 꽃 폈습니다. 꽃 폈는데 이제 그만 보려고요. 이제 만개해가지고 이 정도 봤으면 됐고요. 이 녀석은 아이브이 마야 플리세츠카야인가 뭐 러시아 제라늄인데 그냥 한번 들여본 거였는데요. 생각보다 여름에 여름 안 타고 순둥순둥하니 잘 지내고, 그리고 얘가 꽃을 잘 보여주네요. 꽃을 잘 올려요. 그래서 거기서 점수를 좀 얻었어요. 꽃이 뭐 엄청나게 차별성 있고 예쁘다, 뭐 그거는 제가 말할 수 없겠어요. 근데 굉장히 여름을 순둥순둥하게 잘 보내고 꽃을 한 번도 쉬지 않는다는 거. 어, 그러면 얘는 뭐 착한 애죠. 이 정도면 착한 애입니다. 어, 이렇게 내가 너 정리 좀 해줄게. 안 그래도 정리 좀 해주려고 그랬어. 어, 됐어요. 네, 잘 살아봅시다. 물음 오지 말고 잘 살아봅시다. 나 지금 목대 색깔 보고 있는 거예요. 목대가 여기가 갑자기 색깔이 하나가 좀 아닌구나? 괜찮네요. 자, 그 다음에 여름 전에 제가 이제 작은 모종이 하나를 이렇게 이렇게 토분에다가 정식을 했는데 미친 듯이 <laughs> 자라고 있어요. 여러분들 다 키우시는 스타브 아니타입니다. 근데 스타브 아니타가 뭐 이제 사실 흔하고 누구나 다 키우고 있는 아이지만 스타브 아니타의 꽃을 제대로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제가 그 올 봄에 꽃을 한번 제대로 봤거든요. 완전히 이렇게 딱 피는 거를. 그러고 나서부터 얘한테 없던 애정이 좀 생겼어요. 아, 얘가 제대로 꽃을 피우면 이렇게 되는 애구나. 그래서 내가 잘 키워봐야지 하고서 생각하고서 얘, 얘를 다시 이렇게 했어요. 다시 키웠어요. 근데 키가 지금, 음, 또 미친 듯이 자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순집기를 좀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꽃대도 잘 물고 잘 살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도 제라늄 몸단장 시키세요. 오늘은 여기서.